우와, 고기가 물었어. 내 거 낚싯대 아니야? 근데 결론은 내 거 낚싯대가 없어, 한 대가. 안녕하세요, 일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전라북도, 예, 전라도 섬진강에 왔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요. 지금 벨리보트를 꺼내야 되는데 <laughs> 벌써부터 지쳤어요. <laughs> 더워가지고. 어, 보트 와서 하면 좋지. 어이, 좋은 고장만 했네.
근데 오빠 저 밑에 내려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잘 봐봐. 아, 힘들어. 아, 아. 서서히 신호오지, 이제. 팔 아프지? 땀나지? <laughs> 자, 내려갑니다. 오! 오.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잡고 있어. 간다, 이제. 좀 빠르게 간다, 이제. 오케이. 갑니다. 줄로 잡아가지고 지금 견인하고 있어, 견인. 바람 하나도 안 불다가 꼭 내가 보트 타러 딱 내려오면 바람이, 어? 저 다리까지 언제 갈 거야? 어떻게 갈 거야? 우와! 찍혔어, 찍혔어! 찍혔지? 그거 봤어요? 고기 뛰는 거? 찍혔죠? 또 한 번 또 쪘어. 와, 메다급 되겠다, 메다급.
슈퍼스핑들님이 저 밧줄은 생명줄인가요?
생명줄이냐고요? 견인줄이에요, 지금 견인줄. 와이프 똑바로 못 가가지고 지금 내가 지금 끌고 가고 있잖아요. 노젓고 있어요, 저 지금. 아, 죽을 것 같아. 나 혼자 가기도 힘든데 지금 저걸 끌고 가고 있는 거야, 내가. 노를 생각 못했다.
슈퍼스핑들님이 뱃놀이 모드인 듯.
에? 뱃놀이 모드? 그러니까 우리는 낚시를 안 해, 왜 맨날. 아, 씨발, 와이프들하고 같이 다니면 안 돼. 혼자 다녀야지. 아, 형님들 힘들어요.
과연 거의 뭐, 와, 이건 그림이네, 그림. 야, 이거 나만 보긴 아깝다, 이거 진짜.
아, 이거 파이팅!
예? 아, 낚싯대나! 야! 낚싯대! 예! 봤어요! 우와! 고기가 물었어! 낚싯대 추적하자! 내 거 낚싯대 아니야? 근데 결론은 내 거 낚싯대가 없어, 한 대가.
Nope.
아, 아니구나. 내 거, 내 낚싯대 네 대 들고 왔다. 거기 있어. 어디 갔어? 어디로 갔나? 낚싯대 추적하자. <laughs> 고기가 물어가지고 낚싯대 지금 끌고 가고 있어. 푹 들어갔다 쑥 나왔다, 푹 들어갔다 쑥 나왔다 그래. 어디 어디? 봤어? 야, 너 떠내려간다. 아까 어디 있었는데? 저쪽 어딘가 있었는데? 구조! 낚싯대 구조! 고기 못 잡으니까 낚싯대라도. 아씨, 겁나 멀리 갔네, 씨. 지금 대나가시는 분 중에 낚싯대를 하나를 끌고 갔나봐. 그래가지고 난 처음에 내 거 낚싯대인 줄 알았어. 아, 내 거 아니네. 어, 잠깐만, 내 거는 일단 걸어놓자, 위험하니까. 야, 이거 유튜브 각이네. 이런 게 유튜브 각이지 뭐. 어디 갔어요? 그 뭐야 말이지. 수심이 깊어가지고 낚싯대가 물속으로 들어가 버린 것 같은데? 고기가 파고 들어가서. 아, 여기 있다! 찾았어. 보여? 카메라 보이나? 저기 있다! 찾았다! 뭐 물었어요? 아, 안 움직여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근데 보여? 보여요, 여기? 야, 야, 야! 어디가? 야! 거기서, 이 새끼야! 거기서! 거기 서라고! 어디가? 힘들어 죽겠어, 씨! 야! 와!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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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으아! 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아, 힘들어, 씨. 보여, 형님? 보여? 나 지금 끌고 가, 얘가. <laughs> 힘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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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붕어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머리 보였어, 머리 보였어. 잉어, 잉어. 우와! 네, 고맙습니다.
마수거리 천재님이 잉어킹 뽀뽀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알았어요. 뽀뽀 해주지, 당연히. 이런 애들은 뽀뽀, 뽀뽀뿐만이 아니야. 아이, 좋아. 기분 좋아. 왜, 어디 갈라고? 너 못 가. 너 형이랑 집에 가야 돼, 임마. 너 못 가. <laughs> 깨미 두 개나 묶어놨지? 못 가지?
형들.
어?
잉어. 형들, 잉어.
깨미가 하나 빠졌어.
음,
오라, 오라, 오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우와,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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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거워. 어. 어때?
엄청 커.
엄청 크지?
우와.
어. 어, 무거워. 사이즈 한번 볼까? 아. 팔십오 넘겠다. 대략 쟤도 한 팔십오다. 팔십오.
일구패밀리씨 마스터님 어서오세요. 추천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 팔십오, 팔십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팔십오. 대충 쟤도 팔십오. 어우! 어.
어, 어때? 오! 오! 어.
엄청 커.
오! 무거워! 어. 뽀뽀.
쪽! 음, 쪽! 음, 음.
어.
어, 내가.
아, 고맙다. 오늘 고생했다, 니도. 고생했다. 어. 어.
아이고,
조심히 가라. 어? 어.
기절했다.
어. 가. 가. 어. 잘 가. 오늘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아, 예, 뭐, 재밌게 포팅은 했는데, 예, 잉어 말고는 고기를 못 잡았어요. 어찌됐든 내 손에 잡았어요. 힘들게 잡은 건 잡은 거예요. 예, 배스는 못 잡고, 잉어는 어찌됐든 잡았습니다. 아, 사이즈 좋았고, 손맛을 아마 가장 길게 느껴보지 않았나, 제가 낚시하는 중에. 예, 몇십 메타, 예, 손맛 느꼈고, 막 보트 끌고 갈 정도로, 아까 영상에서 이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아주 치열했습니다. 예, 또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